야, 뭐 별거 없다. 다시 돌아가자, 이거. 춥다, 야. <laughs> 숲속으로 들어갔다. 근데 정말 사람이 없네요.
저쪽에 비하면 굉장히 한산하지?
네, 뭔가 전반적으로 사람이 없고 쓸쓸하네요. 아니, 근데 여왕님인데, 아, 옆에 기사라서 뭐라 안 하는 건가?
소금 왕국의 분위기를 그대에게 보여주고 싶었어.
혹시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무인도 같은 곳인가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조금 더 가면 마을이 나올 텐데 거기엔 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뭐, 저쪽 영지만큼 시끌벅적하진 않지만.
네. 반대편에서 걸어오던 기사 몇 명과 마주쳤다. 여왕님이 그들에게 몇 마디 말을 하고 그들도 여왕에게 몇 마디 말을 했다. 나는 여전히 알아들을 수 없다. 여왕이 말하던 그 시스템인가 뭔가도 안 나타나고 기사들이 우리 곁을 지나쳐갔다. 방금 그 기사들은 뭐라고 있었나요?
순찰대야. 도적이나 괴물이 나타나지 않는지 감시하고 있지.
괴물요? 갑자기 괴물이 나타나요?
아, 순찰을 돌고 있으니 평소엔 마주칠 일이 없어.
여왕님 도망가요! 이러나?
물속에서 올라오기도 하고 광산에서 가끔 튀어나오기도 하지.
괴물? 광산에서?
하지만 출몰하는 지역이 정해져 있어서 가까이만 가지 않으면 괜찮아.
이 괴물 이야기는 한 번도 하신 적 없잖아요.
그야 그대의 세계엔 그런 게 없는 것 같았으니까. 나는 그대의 세계가 부럽다. 그대가 사는 세계는 아주 평화롭고 따뜻해. 하지만 여왕이 사는 세계는 몹시 춥고 잔인한 곳이다.
여기서 사실?
마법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해치는 괴물이 있고 그 괴물과 싸우는 기사가 있지. 그래서 여왕이 어떤 세계에서 살아가는지 그대에게 알려주고 싶었다.
확실히 분위기는 확 다가오네요. 직접 기사들의 얼굴을 본 건 아니다. 다들 투구를 쓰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이 세계는 전반적으로 긴장감이 흐른다. 성에서도 느꼈고 이 숲속에도 그런 중압감이 느껴진다. 와, 뭐야.
마을 안까지 들어가면 좀 곤란해지니 오늘은 멀리서만 바라보고 돌아가자꾸나.
와, 다 얼음으로 되어 있어. 네. 성에서 좀 떨어진 마을에 도착했다. 마을의 분위기도 성과 비슷했다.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는 나지 않고 매우 조용하고 엄숙했다. 마치 이 왕국 전체가 무슨 수도 같은 분위기야. 엄숙하니 왕국 전체를 꽉 쥐어잡은 것 같다. 마을도 고요하네요. 혹시 다 자는 건 아니죠?
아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사람들이 밖에 잘 안 나올 뿐이야.
<clears throat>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마을 안까지 들어가 보자.
저기서 자면 안 춥나? 막 이불이나 뭐 이런 게 없나?
여왕님과 나는 그 다음에 얼어붙은 해안가에 갔다. 바다가 얼어붙었네요.
아, 늘 얼어붙어 있지.
야, 피가, 스테이킹, 아, 뭐야. 스케이트 각인데? 1년 내내요?
응, 늘 이런 상태야.
그러면 섬이 격리된 상태예요?
일반적으론 격리된 상태라 볼 수 있지.
그럼 일반적이지 않을 때는요?
배를 띄우려면 바다를 녹여야 해.
<laughs> 바다 안 얼어요? 맞아, 소금 때문에 안 한다 그러지 않나? 불 지른다고 어떻게 될 환경이 아닌 것 같은데.
소금 마법을 써야지. 마법을 써서 일시적으로 얼음을 녹이면 가까스로 배를 띄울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
그럼 배가 들어오려고 해도 얼음을 녹여야겠네요? 와, 영하 몇 도야, 여기. <laughs> 마법을 쓰지 않으면 마음대로 들어오거나 나갈 수 없는 섬이네요.
그래. 그런 지형적 이점 덕분에 상대적으로 외국의 침략을 막아내기도 쉽지. 일단 섬에 있고 마법을 쓰지 않으면 배를 갖다 붙이기도 어려우니까.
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요. 고립되기 쉬운 섬 같아요.
장단점이 있는 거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
네, 많이 꽤 돌아다녔네요. 나는 얼어붙은 해안가를 바라보았다. 처음엔 몰랐는데 이 해안가를 보니까 필리아 씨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다. 화사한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이 얼어붙은 해안가의 풍경이 그녀의 마음속과 닮은 것처럼 보였다. 다시 올라갑니다. 마을을 지나 숲을 지나 우리는 다시 성으로 돌아왔다. 성에 들어가 계단을 올라가 다시 그녀의 침실로 돌아왔다. 돌아올 때도 여전히 성은 차갑고 엄숙한 분위기였다.
자, 설화요. 소금 왕국을 돌아본 기분이 어떤가?
솔직히 상상한 것과는 아주 달랐다. 뭔가 좀 답답하네요. 전반적으로. 춥고 답답하고 갑옷을 입고 다녀서 그런 걸지도?
그대의 평가가 정확하다.
야, 한번 벽 핥아봐야지 진짜 소금이지.
소금 왕국은 춥고 답답한 곳이야. 기후가 그렇고 사람들의 마음도 그렇지.
여왕님은 커다란 옷장을 연 다음 포탈에서 거리를 두었다.
이제 돌아가거라. 그대의 세계가 그대를 기다린다.
여왕님은요? 여왕님 같이 안 가요?
<laughs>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는가? 나는 당연히 여기에 남아야지.
혓바닥 붙는다고요. 그렇다. 그녀의 말이 옳다. 그녀는 아주 당연한 말을 했다. 지금까지 아주 당연한 게 해온 일이 아닌가?
그녀는 나의 세계로 건너왔다. 그리고 항상 저녁이 되면 그녀의 세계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때 그녀는 나를 보고 왜 같이 안 가냐고 물어보지 않았다. 당연한 거였으니까. 그녀는 소금 왕국에서 살아가고 나는 분식집이 있는 나의 세계에서 살아간다. 당연하다. 그렇게 당연한 건데 왜 내 눈에서 눈물이 <laughs> 나는 무심코 그렇게 물어보았다. 당연히 나는 돌아가야 하는데 어째서일까? 저 자리에 서 있는 필리아의 모습은 왜 이렇게 쓸쓸해 보이는 걸까? 다시 한번 같이 안 가냐고 물어봐야 할 것처럼 그녀는 그렇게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나는 어쩔 줄 모르고 계속 포탈 앞에서 멍하니 서 있었다.
설화야?
설아야? 나는 내가 잘못 들은 건 줄 알았다. 매번 설아요, 빙사공 이렇게 나를 불렀는데.
<laughs> 깜짝 놀랐네.
필리아 씨?
지금은 그냥 필리아라고 불러주면 좋겠는데.
갑자기 말투를 바꿨는데?
응?
갑자기 말투가 <laughs> 확 바뀌었는데.
사실 그게, 한국어 레벨이 3에서 4로 올라갔거든. 올라간 지는 좀 됐어.
뭐야, 갑자기 이렇게 변한다고?
그래서 타이밍을 봐서 말투를 바꿔보고 싶었는데,
나중에 레벨 5 되면은 막 이제 급식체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야? 인정? <laughs> 인정?
계속 타이밍을 놓쳤다고 해야 하나? 계속 여왕님 말투를 쓰다 보니까 너도 거기에 익숙해진 것 같아서 지금까지는 타이밍을 못 잡고 있었거든.
<laughs> 기모티. 필리아가 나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그런데 왠지 지금이 그 타이밍인 것 같아.
필리아.
설화야, 이제 돌아가야지.
뭔가 더 아련해졌어.
나는 너랑 같이 갈 수 없어.
음,
난 여기에 남아야 해.
음,
너도 이해하지?
음,
그렇지만 그래도 일주일 뒤엔 갈 수 있으니까 너무 쓸쓸해하지 마.
음. 그렇게 티가 났어?
응. 안 가고 쭈뼛거리니까 티가 나지. 얼른 돌아가라고.
음,
아니면 다시 여왕님처럼 말할까?
빙사공, 돌아가. 그 일주일 뒤에 다시 오는 거지? 아,
응. 빙수 먹으러 꼭 갈게.
안 오면 안 된다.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다시 히오스를 탔다. 마지막으로 본 그녀의 얼굴은 왠지 아주 억지로 미소를 짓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떠나는 발걸음이 마지막까지도 무거웠다.
필리아가 놀러왔다. 골골골. <laughs> 고양이야? 침대에 누워 골골거리고 있다. 한여름에 감기가 걸리다니, 아이고. 평일에는 좀 견딜만 했는데 주말이 되니까 갑자기 몸살 기운이 올라왔다. 금일 휴업 안내판을 가게 앞에 걸어두고 오늘은 다락방에 올라와서 쉬고 있다. 근데 타이밍 좋게 일요일에 쉬는 거니? 이리저리 돌아다니는데 포탈을 넘어 집에 오자마자 몸에 약간 으슬거리는 기운이 느껴졌다. 조심했어야 했는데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평소처럼 생활했더니 다음날 바로 감기에 걸려버렸다. 추운 곳에 있다가 갑자기 더운 곳으로 나와서 강제로 환절기 비슷한 체험을 했더니 바로 <laughs> 감기에 걸려버린 것 같다. 바로 병원에 갔다 오고 주사도 맞았지만 감기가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계속 애매하게 기침을 달고 살다가 일요일엔 그냥 쉬기로 했다. 푹 쉬면 나을 것 같아서 별다른 걱정은 없지만 그래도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는데 나는 시간을 확인했다. 슬슬 필리아가 올 시간인데 오늘은 사실 꽤 중요한 날이다. 지난주에 처음으로 필리아가 말을 놓았다. 아, 쉽지 않았을 거다. 그녀가 먼저 조심스럽게 말을 놓은 거니까. 판타지 세계 여왕님과 분식집을 운영하는 사장님. <laughs> 뭔가 이렇게 하고 보니까 좀 이상하다. 분식집 운영하는 사장님이라니까는. 미묘한 관계를 유지하다가 드디어 친구 같은 사이로 나아갔다. 그래서 오늘은 친근하게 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두근두근 기대했는데 감기에 걸려버린다. 이를 어쩌면 좋담? 어머,
안녕, 설화야.
어머. 약간 수줍게 필리아가 인사를 했다. 아니, 아니요.
오늘은 다락방에 있네. 밑에서 기다릴 줄 알았는데.
아니, 오늘 가게 일을 쉬기로 했어. 가라, 가라.
어?
필리아가 내 안색을 살펴본다.
혹시 어디 아파?
아, 그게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야. 단순한 감기니까 하루 푹 쉬면 나을 거야. 필리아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날 바라본다. 대화가 끊겨지면 어쩌나 했는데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말이 이어지네? 사실 필리아가 오자마자 여왕이 도착했다 라고 말하면 제가 몸이 아주 아픕니다, 여왕님 하고 대답했을 것 같은데 여왕이 아니라 한 사람의 친구처럼 말을 걸어오니까 이것도 참 기분이 신선했다. 필리아는 날 쳐다보다가 허공을 바라보며 뭔가를 꾹꾹 눌렀다.
감기, 호흡계통의 병, 코가 막히고 열이 나고 머리가
감기. 나 감무이 기켰네. 아, 감기를 찾아보고 있었구나.
기운이 바뀔 때 감기 바이러스가 침투하기 쉬워진다.
응, 그 감기가 맞아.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 친절하게 설명해주네. 그래서 오늘은 푹 쉬려고.
혹시 지난번에 갑옷을 입고 돌아다닌 것 때문에 탈이 난 거야?
아, 그건 아닌데.
맞지?
아, 아니, 어쩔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 외출복도 입고 왔는데 오늘은 밖에 나가기 힘들 것 같아. 야, 이, 나갈 수 있잖아.
아니야. 일단 몸이 낫는 게 우선이지.
그럼 우리
빙수를 못 먹는 건 좀 아쉽지만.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리하지 마.
일어나려고 하자 필리아가 날 다시 제지했다. 진짜 그 정도는 할 수 있는데.
근데 간호해주는 사람은 없어? 혼자야?
에이, 감기 정도인데 혼자 쉬면 나을 거야.
그럼 오늘은 내가 간호해줄까?
어, 필리아가?
나는 아플 때 늘 옆에 사람이 붙어 있었거든.
하긴 여왕이니까 당연히 시중드는 사람이 붙어있겠지. 여왕님이 아프면 큰일이니까.
그래서 이번엔 내가 간병을 한번 해보려고. 설화가 이렇게 된 건 지난주에 내가 욕심을 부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개꿀. 네, 저도 감기예요. 간호로 부탁한다. 야, 이럴 때는 부탁해야지.
나한테 맡겨.
필리아가 자신있게 웃다가 다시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러다 공중에 꾹꾹 눌러보고 이것저것 찾아보는데
와, 근데 간병은 어떻게 하는 거지?
곤란한 표정으로 날 쳐다본다. 여왕님은 어쩔 수 없구나. 일단 의자에 앉아서 내 상태를 봐줘. 필요한 게 있으면 부탁할게.
어, 응.
아침에 감기약을 이미 먹어서 특별히 뭘 더 부탁할 건 없었다. 어, 모자 벗었다. 나는 침대에 누워있고 필리아는 의자에 앉은 채로 날 바라본다. 계속 빤히 쳐다보니까 부끄러운데 다른 이야기라도 해보자. 오늘은 사복 입고 왔네? 어디 놀러갈 생각이었어?
<laughs> 이 옷을 입고 있으면 말투를 바꿔도 덜 어색한 것 같아서. 그래서 당분간 이쪽에 올 때는 이 옷을 입고 오려고. 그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여왕님이 아니라 필리아가 된 기분을 내기에도 이 옷이 나은 것 같고.
그치. 맞아, 맞아. 처음엔 저 옷을 어려워했는데 이제는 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다.
그리고 다음에 설아랑 같이 가보고 싶은 데가 있어.
어디 어디?
가보고 싶은 데는 되게 많은데,
뭐야?
설아가 감기에 걸린 걸 보니 좀 망설여지네.
뭐지? 추운 곳 갈라는 건가? 아이스링크장?
소금왕국을 설아와 좀 더 돌아다니고 싶었는데. 역시 내 욕심이 과한가?
아니야. 제대로 가면 되지. 준비해가지고.
정말?
그럼. 소방국으로 돌아다니다 보면 <laughs> 새로운 빙수 아이디어가 더. 야, 너 분식집이잖아.
<laughs> 그래?
떡,
그러면 다음번엔 제대로 준비해서 가는 거야?
떡볶이 개발하라고, 떡볶이.
또 감기 걸리면 다음엔 내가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여왕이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데?
<laughs> 여왕의 말을 잘 듣는 게 좋을걸?
왜죠? 여왕님? 필리아는 그렇게 말하며 짓궂게 웃었다.
그리고 이쪽 세계에서도 가보고 싶은 곳이 두 군데 있어. 일단 식물원.
<laughs> 어떻게 알았냐? 식물원? 동물원이 아니고?
동물원은 좀 무서울 것 같아서 식물원을 먼저 가보고 싶어.
동물원 별로 안 무서운데?
사나운 야수들을 가둬놓은 장소 아니야? 되게 험악한 분위기일 것 같은데.
설명을 보고 그렇게 오해를 한 건가? 소금왕국엔 동물원이 없지? 괴물, 괴물 막 가둬놓는 거 아니야?
소금왕국엔 없는데 대륙엔 비슷한 게 있어.
어? 그래? 뭔데?
동물들을 가둬놓았다가 넓은 홀 같은 곳에서 싸움을 붙이는 장소잖아. 동물원도 그런 곳 아니야? 사람들이 동물들끼리 싸우는 걸 보면서 열광하는 곳.
안 돼. 그럼 우리 다 잡혀가. 그러면 동물협회에서 가만두지 않는다. <laughs> 아니야, 전혀 달라.
그래도 식물원에 먼저 갈래. 거기가 더 안전할 것 같아.
그래라. 가자. 두 번째는 어딘데?
<laughs> 놀이공원.
거기도 처음이지.
응, 근데 너무 사람이 많은 곳보다는 적은 곳으로 가보고 싶어.
놀이공원이 적은 데가 있나?
아직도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장소는 좀 적응이 안 돼서.
인파에 섞이는 게 아직도 불편해?
응, 응. 그러니까 그렇게 큰 놀이공원이 아니라 작은 곳에 가보고 싶어.
작은 것이라 한번 알아볼게. 그날은 그렇게 필리아와 다음에 놀러갈 곳에 관해 이야기했다. 말을 좀 더 편하게 해서 그런가? 왠지 모르게 필리아와의 사이가 좀 더 가까워진 것처럼 느껴졌다. <laughs> 일요일에 사람 없는 놀이공원? 어, 뭐야. 소금왕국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설원으로 갈까?
오늘은 필리아와 소금 왕국을 돌아보기로 했다. 짜잔짠짠짠짠짠짠. 기사로 변장한 후 성을 나와 설원까지 걸어갔다. 설원 한복판에서 필리아는 멈추었다. 주위를 돌아보니 우리가 나왔던 성이 멀리 보였다. 이렇게 보니 전망이 나름 괜찮은 곳이네.
오늘은 여기서 머무를 거야.
근데 가져온 게 없는데 괜찮아? 아무리 그래도 돗자리 정도는 있어야 할 것 같은데. 필리아는 잠깐 미소 짓더니 작은 검은색 주머니를 내게 보여주었다. 마법 보여줘, 마법! 필리아는 손바닥 위에 알갱이들이 서서히 공중으로 떠오르더니 공중 동그란 모양으로 퍼지기 시작했다. 바람이 분 것도 아닌데 공중에서 소금 알갱이들이 소용돌이쳤다. 소용돌이치자가 서서히 포탈의 모습으로 변해갔다. 마치 물에다가 수프를 뿌리고 젓가락으로 빙빙 돌리니 국물로 변해가는 느낌이었다. 비호가? 필리아는 작은 원형의 포탈 속에 손을 쑥 넣더니 그 안에서 돌돌 말린 양탄자를 꺼냈다. 우와, 포탈이다.
마법으로 포탈을 열면 물건을 꺼내올 수 있으니까 굳이 들고 다닐 필요는 없어.
오, 개 좋은데? 엄청 편리하네? 그럼 여기 오는 것도 그냥 포탈을 열면 되는 거 아니야?
미리 마법진을 그려서 준비한 장소에만 포탈을 열 수 있어서 야외엔 설치하기 힘들어.
음,
설원에다 마법진을 그려놓으면 1시간이 지나기 전에 바람만 불어도 훼손될 테니까.
음. 필리아는 다시 소금 알갱이를 한 움큼 꺼냈다. 아까와는 다르게 소금을 주위에 조금씩 뿌렸다. 필리아가 눈을 감고 집중하자 바닥에 뿌려진 소금 알갱이들이 사라지기 시작했다. 밭? 아, 갑자기 더워진 것 같은데?
이 주변 지역만 잠깐 따뜻하게 만들었어. 1시간 정도는 지속할 거야.
이야, 오. 아까까지만 해도 쌀쌀했는데 갑자기 추위가 사라진 것처럼 따뜻해졌다. 우리가 양탄자 위에 앉고 주위도 따뜻해지자 인제야 소풍 온 느낌을 들었다. 이게 소금마을이구나. 실제로 본 거 처음인데?
이제 좀 마법 왕국이라는 실감이 들어?
그럼 나도 쓸 수 있어, 마법?
그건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
나 이렇게 촥 뿌린 다음에 아주
일단 마력 적성도 필요하고 또 마법을 쓰는 것도 배우고 훈련해야 하니까 당장은 못 쓰지.
아력 작성? 적성? 소금만 있으면 마법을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간단하게 마법을 쓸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역시 그렇게 쉽지 않은 모양이다.
마법은 당연히 마력을 이용해서 쓰지.
그럼 소금은? 소금을 쓴다 하지 않았어?
소금은 마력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해. 소금에서 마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원래 몸속에 있던 마력을 증폭시켜서 마법의 효과를 증폭시키는 거야.
음, 그럼 마력 적성이란 건?
네가 있던 세계의 개념으로 비유하자면 전도율 같은 거?
전도율?
전기가 얼마나 잘 흐르는가. 그것과 비슷하게 마력이 얼마나 몸에 잘 흐르는가. 그런 개념이야. 마력 적성이 높은 사람일수록 마법을 잘 쓸 수 있어. 마력이 몸에 잘 흐르니까.
음흠.
그런데 이것도 다 소금이 발견된 뒤에 만들어진 거야. 마력을 증폭시키는 소금이 없으면 사실 마력 적성이 뛰어난 사람이나 적성이 거의 없는 사람이나 알기 쉽게 숫자로 표현하면 1이나 10 정도의 차이?
음. 선소금 후 마력? 아이고, 모르고 말 끊었다.
그런데 소금의 역할은 그 마법 적성을 제곱 연산하는 느낌으로 증폭시키는 거야.
혹시 모르니까 우리도 소금을 던져가지고 마법을 쓸 수 있을지도 뭐, 뭐.
적성이 1인 사람은 소금이 있어도 1인데 10 정도인 사람은 갑자기 100 정도의 마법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야.
음흠.
소금이 없을 때는 차이가 미미한데 소금 때문에 갑자기 엄청난 대마법사와 시시한 마법사로 바뀌는 거지.
음흠. 제곱 연산이라니까 느낌이 확 오긴 하네.
그 소금을 본격적으로 마력 증폭제로 사용하고 소금 마법을 연구한 사람이 바로 소금왕 1세야.
소금왕 인생.
그전에는 이 섬이 사실 아무것도 없는 시골 변방이나 다름없었는데 최초의 선왕이 현자와 함께 소금 광산을 중심으로 도시를 개척하고 사람들을 모아 소금 마법을 연구했다고 해.
왜 이렇게 째째해 보이냐?
그 도시가 발전해서 왕국이 되고 소금을 이용해 강력한 마법을 쓰는 마법 왕국이 된 거지. 이 왕국의 기틀은 대부분 그때 만들어졌다고 해.
신기하네. 소금 때문에 왕국이 만들어지다니.
응, 마법의 소금이 많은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은 거지.
이 소금은 우리 세계로 가져갈 수 없다 했지?
응, 포탈을 넘어갈 때 다 사라져버려.
어디로 사라지는데?
아마 포탈에 흡수되어 버리는 걸 거야. 보통 포탈을 만들면 포탈을 유지하는데도 소금이 들어가거든. 포탈이 사람을 집어삼키진 않지만 소금은 일종의 원료처럼 인식해서 다 흡수해버려.
음흠. 포탈은 한 번 만들어주면 계속 영원히 존재하는 게 아니야?
당연히 지속기간이 있지. 처음에 소모한 소금의 양만큼 지속하고 유지하고 싶으면 계속 소금을 넣어줘야 해.
그럼 계속 소금 넣고 있던 거 아니야?
응, 매일매일 소금을 집어넣고 있는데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포탈은 훨씬 더 유지하는 데 많은 양이 들어가.
어쩐지 짠내 나더라. 괜찮은 거야? 국고의 재정에 부담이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여왕이니까 이 정도 사치는 부려도 돼. 다른 데서 아끼고 있으니까.
야, 여왕 계속 해야겠다.
실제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도 포탈을 안 열고 걸어왔잖아. 평소엔 절약하고 있다고.
그래도 역시 신경 쓰인다. 나 때문에 필리아가 필요 이상으로 무리하는 건 아닌가?
<laughs> 괜찮다니까.
라고 빙수 가게 사장님이 말했습니다. 여왕에게. 아니 그래도 몇 달 동안 유지하려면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나 때문에 필리아가 괜히.
에이!
에이 따콩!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투구 앞쪽에 뭔가 퍽 하고 날라왔다. 뭔가 보니 필리아를 보니 손에 눈덩이를 들고 있다. 눈덩이를 들고 씩 웃는 거 보니 바로 감이 왔다. 도전장이구나. <laughs> 눈을 모았다. 짜식아. 갑옷을 입은 탓에 몸을 움직이기 힘든데 필리아는 계속 눈덩이를 던져댔다. <laughs> 앞에서 날아오고 뒤에서 날아오고 옆에서 아니 밥 먹고 눈싸움만 했나?
<laughs> 계속 맞고만 있을 거야?
<laughs> 뒤졌다. 돌 넣는다. 전력을 다해 눈덩이를 필리아 쪽으로 던졌다. 어떻게 진짜 맞았어.
너무 세게 던진 거 아니야?
<laughs> 미안, 돌 넣었어. 내가 너무 세게 맞은 것 같아서 해. 기세를 잡아 다시 눈덩이를 모아서 던졌다. 처음엔 필리아가 요리조리 잘 피했지만 마음먹고 움직이는 방향까지 계산해서 던지니 하나둘 맞기 시작했다. 야이씨, 예측 어지네? 야, 모자 떨었어. 모자 날라왔다. 아유, 아슬아슬하게 빗나갔네.
설아야, 너무 진심으로 던진다.
<laughs> 뭔가 저렇게 말하니까 진짜 친구 같네.
그렇지만 넌 갑옷 입고 있으니까 안 아픈 줄 알았지.
나도 여왕님이니까 안 아픈 줄 알았지.
<laughs> 그래? 그럼 진짜 진심으로 해볼까?
에이, 지금까지 진심으로 던졌잖아. 여기까지 하자.
아닌데? 진심으로 안 던졌는데?
진심이 뭐가 아니야. 처음에 엄청나게 세게 던졌는데.
여왕의 진심이란 건 말이지.
필리아가 소금 주머니를 꺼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마법이잖아. 반칙이잖아.
이런 게 진심이야?
필리아의 등 <laughs> 뒤에서 수많은 눈덩이가 하늘로 떠올랐다. 야, 이씨. 이 배경을 가득 찰 정도로 눈덩이가? 날 향해서 수많은 눈덩이가 날라왔다. 세금 낭비.
아, 장난이 좀 심했나?
갑옷을 안 입고 있었으면 병원에 실려갔을 거야. 나는 눈속에 파묻혔다가 간신히 빠져나왔다.
그렇지만 <laughs> 분위기를 좀 전환시켜보고 싶었다고.
인생이 전환될 뻔했네.
설아가 너무 분위기가 심각해지길래 그냥 장난을 쳐본 건데.
중간엔 장난이 진심이 되게 했지.
아, 그건 나도 모르게 그만. 그래도 설화와 함께 있을 땐 즐거운 일만 생각하고 싶어.
너무 과몰입으로 던졌지 않았나? <laughs> 내가 너무 고민에 빠진 것 같아서 눈싸움을 시작한 건가? 그렇게 생각하니 날 배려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미안하네. 중간부터는 그 배려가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진 느낌이지만
기회가 되면 설원의 세계에서 눈싸움을 해보고 싶어.
지금은 여름이니까 겨울 되려면 한참 남았네.
<laughs> 그러니까 기회가 되면이라고 했잖아.
즐겁게 웃는 필리아를 보며 문득 그런 생각을 했다. 이 여왕님은 성이 보이는 설원에서 누군가와 싸움을 해본 적 있을까? 어쩌면 이게 처음일지도 모른다.